안녕하세요. 언제나 홍산마늘에진심인 꿈꾸는행복농원의 박희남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6일입니다. 오, 지금 오후인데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 어제 마늘밭에 보약을 줬습니다. <laughs> 제가 준 건 아니고요. 하늘에서 보약이 내려왔습니다. 마늘밭이 좀 가물었었거든요. 근데 때 맞춰서 이렇게 비가 왔습니다. 비가 왔는데 사실은 한 20mm 이상 좀 더 왔으면 좋았을 건데 그래도 아쉬운 대로 10mm 정도 와서 마늘에는 큰 도움이 됐습니다. 지금 마늘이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크고 있고요. 오늘 제가 마늘이 두 개씩 올라온 거 중에서 하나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얼마큼 이제 알이 차고 있는지 한번 이렇게 뽑아 볼게요. 한번 이렇게 뽑았는데 지금은 뭐라 그럴까, 파 모양 비슷하게 이만큼 자랐고요. 이파리가 떡잎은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떡잎은 이제 이렇게 다 사그라져서 새 이파리가 7개 남았습니다. 이 즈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잎마름병은 이렇게 잎이 희끗희끗하게 되거든요. 시작하는 때 잎마름병하고 녹병, 특히 홍산마늘이 녹병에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녹병이 생기지 않나, 그 두 가지만 좀 잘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잎마름병하고 녹병을 가장 주의해야 되는데, 주의해야 될 시점인데, 그 잎마름병하고 녹병 나는 곳이 없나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물 관리하고 그 잎마름병, 녹병 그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저희 마늘은 이렇게 깨끗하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희는 밤마늘이고요. 저희가 일모작만 하고 있습니다. 밤마늘이기 때문에 마늘이 좀 더 단단하고, 그리고 일모작만 해서 땅심이 좋아서 마늘 품질이 좋은 고품질의 마늘을 생산하기 위해서 저희가 일모작 마늘, 밤마늘 하고 있습니다. 꿈꾸는 행복농원의 홍산 마늘밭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꿈꾸는 행복농원의 박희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